안녕하세요. 저는 라구나비치 코리아의 박경호 이사입니다. 라구나비치는 캘리포니아 라구나비치 해변에 반짝이는 모래알을 영감으로 런칭한 브랜드인데요. 2015년부터 한국에 라구나비치 가방을 런칭하고 백화점 중심으로 팝업 스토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라구나비치는 미국에서 런칭한 브랜드인데요. 해외 유명 셀럽들이 많이 착용한 브랜드입니다. 브리트니 스피어스, 패리스 힐튼, 베컴, 많은 연예인들이 저희 옷을 사랑하고 많이 착용하고 있었습니다. 우선 라구나비치 가방은 크게 클래식, 빈티지 두 가지 라인으로 소비자들에게 선보이고 있는데요. 가장 큰 특징이라면 빈티지 라인입니다. 국내 유일의 후염색 가공법으로 본연의 가죽으로 가방을 만든 뒤 염료를 가방에 도포하는 방식으로 같은 색상이어도 워싱이 제각각이어서 다른 느낌의 리미티드한 가방이 연출된 특징이 있습니다. 라구나비치는 현재 백화점 중심으로 팝업 스토어를 열어서 소비자들을 찾아가고 있는데요. 라구나비치 가방을 소비자들에게 더 많이 소개해드리기 위해 대출을 신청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저희 자체 공장을 설립하여서 더 좋은 퀄리티와 더 좋은 가방을 소비자들에게 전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처음 지인을 통해서 알게 되었어요. 시소펀딩이 담보와 사업성만 확실하다면 대출 진행을 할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듣기도 했고, 기업과 기업 간의 시너지 효과가 높다는 이야기를 전해들었어요. 기업들과 대출을 진행하면서 그 기업들 홍보까지 함께하는 모습을 확인하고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저희도 처음에는 살짝 고민을 했어요. 하지만 우리 라구나비치 가방을 믿고 회사에 투자를 결정하는 분들을 만날 수 있는 좋은 기회잖아요. 그런 기회를 놓치고 싶지 않아서 P2P 대출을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시소펀딩 회원이 조금씩 늘고 있다고 들었는데 홈페이지 노출과 이번 펀딩 홍보를 통해서 우리 브랜드를 알리는데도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라구나비치 가방을 대중들에게 널리 소개하고 거리를 둘러보면 누구나 라구나비치 가방을 들고 다닐 수 있도록 하는 게 계획입니다. 라구나비치 가방만의 컬러와 빈티지 질감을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고 그들이 역시 라구나비치 가방이 최고야 라고 말할 수 있게 되는 게 저희 목표이고요. 아울러 해외 진출 및 수출을 적극적으로 진행하고 있어서 향후 글로벌 브랜드로서의 위상을 다시 찾고 싶기도 하고요.
사업자금 조달과 홍보 효과를 동시에 누리고 싶으시다면 망설이지 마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는 사업자금 대출뿐만 아니라 라구나비치 가방, 홍보, 사업 방향을 함께 고민해줄 사업 파트너까지 일석삼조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